뇌를 단련시키는 놀라운 문제들 192. 네 가지 도전으로 뇌력을 키워보세요. 1. 언어 문제. 문제 바람, 물결, 고요함을 사용하여 호수의 아침을 묘사하는 한 줄 시를 만드세요. 당신이 생각한 답은 무엇인가요? 답 바람이 살짝 불어와 물결이 일렁이는 고요한 아침 호수. 해설 이 시는 아침에 바람이 불어와 물결이 일렁이는 고요한 호수의 모습을 감성적으로 묘사합니다. 2. 기억력 문제. 문제 다음 순서의 유명한 화가를 기억하세요. 피카소, 고흐, 달리, 르누아르, 모네. 5분 후 이 화가들을 처음 보여준 순서대로 나열하세요. 당신이 생각한 답은 무엇인가요? 답 피카소, 고흐, 달리, 르누아르, 모네. 해설 이 문제는 여러 유명 화가들의 이름을 순서대로 기억하고 시간이 지난 후 이를 정확하게 회상하는 능력을 테스트합니다. 3. 논리적 문제. 문제 4개의 숫자 2, 5, 7, 11을 사용하여 159를 만드세요. 각 숫자는 한 번씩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생각한 답은 무엇인가요? 답 11 곱하기 7 곱하기 2 더하기 5는 159. 해설 이 문제는 주어진 숫자들과 수학 연산을 조합하여 목표값인 159를 만듭니다. 4. 추론 문제. 문제 4명의 친구가 각자 다른 맛의 주스를 마십니다. 오렌지 주스, 사과 주스, 포도 주스, 딸기 주스. 지우는 포도 주스를 마시지 않으며 수연은 오렌지 주스를 마십니다. 민지가 딸기 주스를 마신다면 지우는 어떤 주스를 마실까요? 당신이 생각한 답은 무엇인가요? 답 사과 주스. 해설 수연이 오렌지를, 민지가 딸기를 마시고 지훈이 포도를 마시지 않는다는 정보를 바탕으로 지훈은 사과 주스를 마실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